누가 오셨네요?
아, 잘 찾아왔네.
성장한 오늘 날씨가 너무 춥네.
야, 처음인데도 잘 찾아왔다.
너희 집 찾는다고 애 먹었다.
<laughs>
방문한 이분은 누구예요?
아, 친구예요. 오늘 점심 차리는 김에 같이 먹자고.
50년을 함께한 동갑내기 친구를 위한 한 끼.
아휴, 정말 한상 차린다고 했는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다.
아유, 뭘 이리 많이 차렸어.
그리고 식사 전에 챙겨 먹는 건 초록잎 홍합 오일.
그게 뭐야?
야, 이거 내가 이거 먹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됐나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다리가 유연해졌어.
아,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부스럭부스럭 예전과 같지 않아.
훨씬. 그치?
다리가 아프고 팔도 쑤시고.
좋은 건 친구랑 나눠야겠죠?
맛 어때?
먹을만 하네.
아, 뭐, 괜찮아?
성자 씨가 직접 경험한 몸의 변화. 성자 씨의 관절 건강식이 된 초록잎 홍합 오일.